엎질러진 물, 쏟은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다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번 물이 땅에 쏟아지면 그 물은 절대 다시 그릇에 담을 수 없습니다. 제가 굳이 눈앞에 보여드리지 않아도 살면서 엎질러진 물, 쏟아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구나라는 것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원래 이 말은 복수불반분이라는 고사성어에서 생겨난 말입니다. 한 번 엎질러진 물은 다시 그릇에 담을 수 없다는 이 말은 주나라의 정치가인 강태공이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강태공이 이 말을 할 때 원래 이 말의 깊은 의미는 깨어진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엎질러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다는 말은 한번 깨어진 관계는 다시 회복하기가 어렵다는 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말은 원래 자기 아내에게 한 말입니다. 강태공은 원래 강상이라는 이름입니다. 나중에 강태공으로 바뀐 겁니다. 그의 아내 마씨 부인은 강상이 항상 책만 읽기를 좋아합니다. 항상 글 읽기만을 좋아하는 남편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그 남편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러자 강상은 낚시를 하며 책을 읽고 있었는데 주나라의 문왕이 그의 지혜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 이 사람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구나. 그래서 강상을 궁으로 데려와서 그를 재상으로 삼고 그에게 그의 지혜와 지식으로 천하를 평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제나라의 왕이 되게 합니다. 그 뒤로부터 그는 강태공이라고 불립니다. 그 소식을 들은 마씨 부인이 다시 와서 다시 자기를 다시 아내로 맞아달라고 합니다. 그때 강태공이 한 말이 바로 복수불반분. 한번 깨어진 관계는 엎어진 물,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는 것처럼 한번 깨어진 관계는 회복하기 어렵다라는 말에서 엎질러진 물은 다시 그릇에 담을 수 없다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가운데 그리고 이 본문에서 지혜의 두고아의 한 여인을 통해서 똑같은 말을 듣게 됩니다. 쏟아진 물, 한 번 쏟아진 물은 우리는 다시 담을 수 없다. 여기서 두고아 여인이 한 말은 암논을 두고 한 이야기입니다. 이미 암논은 죽었습니다.
우리는 누구도 암논을 다시 데려오게 할 수 없습니다. 이미 쏟아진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을 드고아 여인을 통해서 다윗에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만 압살롬을 좀 받아들이라고 요압이 일러준 말을 다윗에게 지혜롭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아들은, 드고아 여인에게 했던 네 아들은 결코 상하지 않을 것이다. 아무도 네 아들을 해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다윗의 확답을 받은 드고아 여인은 드디어 자신이 찾아온 본래의 목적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나단과 같이 지금 내가 왕께 한 이야기는 바로 다윗 왕, 바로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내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왕의 이야기입니다. 비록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지만 압살롬 또한 왕이 사랑하는 아들이니 내 아들이 죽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제 그만 압살롬을 받아들여 달라고 그렇게 현명한 판단을 내렸던 왕, 다윗 왕이 드고아의 여인을 이야기를 듣고 현명한 판단을 했던 것처럼 그 판단을 이제 본인에게 해서 이제 압살롬을 그만 받아들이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왕은 지난 3년 동안 그리고 앞으로의 2년 동안 압살롬을 받아들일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드고아 여인은 모든 이스라엘이 압살롬을 귀환을, 압살롬이 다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말을 다윗에게 전달합니다. 우리 누구도 압살롬의 그 죄를 더 이상 생각하지 않으니 모든 이스라엘이 지금 압살롬의 귀환을 바라고 있다라고 다윗에게 전달합니다. 왜 그렇게 온 이스라엘이 압살롬을 사랑하고 그의 귀환을 기다렸는지는 다음 주에 더 자세하게 다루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쏟아진 물을 다시 담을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결국 압살롬이 돌아와도 엎질러진 물, 쏟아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인간은 이 땅에서 유한한 존재입니다. 쏟아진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다라는 말의 의미는 인간은 이 땅에서 유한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속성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communicable attribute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속성 가운데 인간에게 공유되어 있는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사랑은 인간에게도 공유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정의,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도덕, 이 모든 것이 인간에게 공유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incommunicable, 이게 뭐냐면 공유되지 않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능력에 공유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우리는 전지전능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어디에든 하나님이 원하는 곳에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유한한 존재입니다. 쏟아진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다는 이 단순한 진리는 저는 신학적으로 인간이 가진 한계점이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사무엘상부터 지금까지 오면서 우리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도 당당했던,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섰던 다윗, 사울 왕에게 쫓겨 다니는 신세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던 다윗. 그러나 오늘 그리고 계속 우리가 앞으로 바라볼 다윗의 모습은 그것과는 너무 다릅니다. 우리는 다윗 또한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유한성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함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유한성, 자신의 제한점을 알지 못한 채 내가 영원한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신앙서적, 고전, 리더십에 관한 많은 책들 읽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한성, 우리는 영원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다윗이 가장 놓쳤던 부분, 그것이 다윗의 언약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승승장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승승장구한 다윗에게 하나님이 세운 언약을 체결합니다. 그 언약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 다윗의 언약을 채우기 전에 다윗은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궁에서 머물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휘장 텐트 같은 곳에 있으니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기 원합니다. 라고 다윗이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 하셨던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그때 하나님의 말씀의 그 깊은 의미를 깨달았다면, 다윗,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는 거 아니야. 천하 만물이 다 내 것이야. 나는 어디에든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이야. 내가 목동인 너를 위해 너의 가정을, 너의 가문을, 이 이스라엘을 세우는 거야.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다윗, 네가 나를 위해서 성전을 짓는 거야. 다윗은 그 순간 하나님의 깊은 의미를 깨달아야 했습니다. 내가 돈이 있고, 내가 백향목이 있고, 내가 그것을 지을 만한 충분한 정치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다윗은 분명히 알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순간, 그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순간 그는 궁에 머물게 되고 밧세바를 보게 되고 지금까지 오게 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의학서적을 좀 보게 되었는데요. 눈에 대해서 제가 조금 연구를 했습니다. 눈은 인간의 이 신체 기관 중에서 뇌를 제외하면 가장 복잡한 기관이라고 합니다. 200만 개가 넘는 세포가 있고요. 신경, 근육, 혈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눈은 우리가 전체가 갖고 있는 지식, 우리의 지식의 85%는 눈이 기여한다고 합니다. 즉 우리는 눈으로 보는 것을 통해 지식을 습득하게 되고 뇌로 가는 모든 경로의 65%가 눈을 통해서, 그리고 눈은 이 순간에도, 제가 지금 말하는 이 순간에도 즉각적으로 수백 개의 근육과 장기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의학 저널에 따르면 정상적인 우리의 수명 동안에는 우리는 2400만 장의 이미지를 눈을 통해서 뇌로 전달한다고 합니다. 이런 놀라운 기관을 만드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인간에게 이 놀라운 기능을 값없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사실은 이 놀라운 눈을 가지고도 무한하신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인간의 눈이 이렇게 아무리 뛰어나도 인간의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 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시편 기자의 고백, 시편 17편 15절 말씀, 우리 자막을 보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본다고 말합니다. 시편 기자가 어떻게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누구도 주님을 볼 수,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주의 얼굴을 배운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이 주신 이 눈을 하나님께 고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1년 아니 우리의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을 통해 내 뇌에 들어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것을 보는 것보다는 어쩌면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영상, 유튜브를 통해서 세상이 말하는 영상을 통해 우리의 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매일매일 넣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마도 다윗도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라는 고백한 이후에 이제는 돌아보면 왕궁이 있고, 이제는 돌아보면 재물이 있고, 어느덧 다윗은 나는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 보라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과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만 바라보고 있지 않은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유한한 인간의 유일한 소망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유한한, 제한적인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바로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게 남은 숯불이 꺼지는 그 순간을 경험했던 다윗, 그 다윗에게 두고아 여인을 통해서 다시 압살롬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다윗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요압을 통해서 두고아 여인을 통해서 이제 압살롬을 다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인간의 유한성은 인간으로 하여금 좌절을 불러오지만 그러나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다시 소망을 주게 됩니다. 아무리 과학 문명과 의학기술, AI가 발달해도 우리는 인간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유한성이지만 그 유한한 인간 가운데 우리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소망을 말할 수 있습니다. 무신론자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간단하죠. 그들은 하나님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다. 신은 인간이 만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무신론자입니다. 그런데 무신론자와는 다르지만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불가지론자라고 합니다. 불가지론. 이 불가지론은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신은 존재할 수 있지만 그러나 신의 존재의 진위 여부를 인간이 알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신을 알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불가지론자입니다. 신의 진위 여부를 인간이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신론자와 비슷하지만 무신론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무신론자는 아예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고, 불가지론자는 신은 존재할 수도 있지만 인간은 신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 허버트 스펜서는 100여 년 전부터 이미 이 불가지론자에 대한 아주 이 불가지론을 대중화한 인물입니다. 근데 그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습니다. 새를 보면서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새가 아무리 높은 하늘 위를 날아다녀도 새는 우주 밖으로 날아갈 수는 없다. 그러므로 이 비유를 들어서 인간의 지식이 아무리 발달을 해도 인간은 신의 존재를 파악할 수 없다. 그러므로 나는 불가지론을 이야기한 겁니다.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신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다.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겁니다. 그게 불가지론자입니다. 그런데 허버트 스펜서가 깨닫지 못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의 결론은 중요한 가능성을 하나 놓쳤습니다.
새는 우주 밖으로 날아갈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스펜서가 놓친 중요한 결론의 한 가지 사실, 놓친 사실은 바로 인간은 하나님께 갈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인간에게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드러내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함께 자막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스펜서가 놓친 게 무엇입니까? 인간은 절대 신을 알 수 없다. 왜냐하면 신에게 도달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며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한한 제한적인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면 바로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 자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거하는 줄 믿습니다. 쏟아진 물을 절대 다시 담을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함 속에 우리가 갖는 소망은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나 인간은 다시 쏟아진 물을 다시 담으려고 헛수고를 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쏟아진 물을 다시 담으려고 헛수고를 합니다. 충격적인 사실로 이해할 수 없는 구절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됩니다. 그렇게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불렀던 다윗은 오늘 마지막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합니다. 요압, 네 뜻을 알았어. 이제 다시 청년 압살롬, 아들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청년 압살롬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데려와. 그러나 그의 집에 머물게 하고 나로 하여금 다시는 그의 얼굴을 보지 않게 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다음 주에도 보겠지만 이건 일종의 가택연금입니다. 가둬두는 겁니다. 구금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부르긴 했지만 그로 하여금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무려 2년 동안 그렇게 합니다. 3년 동안 압살롬은 숨어 있었습니다. 도망가 있었습니다. 그의 외할아버지 땅에 도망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드고아 여인을 통해 요압을 통해 다시 압살롬을 받아들이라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라고 말하지만 다윗은 어찌된 영문인지 난 더 이상 압살롬을 보고 싶지 않아. 그러니 압살롬을 집에 머물러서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는 참 이해할 수 없는 한 가지 사실을 보게 됩니다. 왜 다윗은 압살롬을 보지 않겠다고 말할까요? 성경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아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부터 보겠지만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압살롬은 반역을 꿈꾸게 됩니다. 아버지가 나를 받아들이지 않았구나. 나는 예루살렘으로 불렀기에 요압, 당신이 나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우리 아버지가 다윗이 나를 불렀다고 말해서 내가 여기 왔는데 나는 지금 2년 동안 아버지의 얼굴을 보지 못했어. 이건 마치 내가 오지 않은 것과 똑같은 일이야. 압살롬은 그 마음에 분노가 생깁니다. 왜 아버지는 나를 용서하지 않았지? 나를 불러놓고 왜 이렇게 나를 대하지? 성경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아무런 말도 하고 있지 않지만 저는 오늘 본문에 비추어 다윗은 다시 쏟아진 물을 다시 담으려고 하는 헛수고를 합니다. 저는 다윗이 압살롬을 궁으로 불렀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잘못을 조목조목 이해하고 그로 하여금 철저하게 회개케 해야 했습니다. 마치 자신이 겪은 그 고통과 회개의 시간처럼 비록 나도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였던 나도 그런 죄인이지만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 것처럼 비록 너도 형 암논을 죽였지만 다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
그리고 회개한 압살롬을 포용하고 진정한 사랑으로 그를 다시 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5년의 기간 동안 압살롬을 대면하지 않으므로 압살롬의 반발심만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조치로 우리는 다윗은 그의 아들에 의해 쫓겨나는, 그의 궁에서 아들에 의해 쫓겨나는 그 신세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앞으로 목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쏟아진 물을 다시 담으려는 헛수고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 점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장사 지내셨을 때 무덤 입구에는 큰 돌이 놓여 있었습니다. 왜 무덤 앞에 큰 돌이 놓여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리새인 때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빌라도에게 가서 돌로 무덤을 봉하고 그리고 무덤을 병사로부터 지켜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혹시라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부활했다고 거짓말할 수 있으니 무덤에 돌을 봉하고 그 앞에 병사들을 지키게 해달라고 간절히 빌라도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덤 앞에 돌로 봉하고 그리고 병사로부터 지키게 했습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헛수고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권력도, 세상의 그 어떤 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막고자 돌로, 큰 돌로 그 무덤을 막으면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런데 많은 제자들과 여인들은 오히려 그 돌을 보며 걱정합니다. 누가 이 돌을 우리에게서 옮겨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이 세상은 끊임없이 자신의 권력으로 예수님을 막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막혀진 돌을 우리 그리스도인이 두려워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쏟아진 물을 우리는 다시 담을 수 없습니다. 쏟아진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과 유한성 가운데 우리가 바라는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열어놓으신 부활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다윗과 압살롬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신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우리는 다윗처럼 다시 쏟아진 물을 다시 담으려는 헛수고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그 말씀에서 주신 유일한 소망을 붙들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